자, 유시민 작가 격주에 한 번씩 온다고 하더니 배신하고 한동안 안 왔습니다.
온다고 안 했는데.
<laughs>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뭐 별로 나올 일도 없는데 나왔어.
아니 이제 정치 얘기는 이제 잘 안 하시겠다고 했는데 최근에 칼럼을 하나 쓰셨는데 크게 화제가 됐어요, 사실.
난 잘 모르는데. 아, 시민언론 민들레 낸 거.
<laughs> 예, 예. 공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나 봐요. 그 글이 많이 돌았고, 그 글 관련해서 유시민 작가를 꼭 모셔달라고 하는 요청도 많았고, 저도 궁금해가지고. 거기 뭐 여러 글들을 쓰셨는데, 예를 들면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 동원해서 이재명 대표를 조리돌림하고 있다. 그 정도는 뉴스를 꼼꼼히 보지 않아도 알 수 있다. 난 정치 뉴스 요새 안 보는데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예. 아니 뭐 법원 세 군데를 돌아야 된다며. 뭐 성남 지원, 수원, 뭐 어디 뭐 세 군데를 가야 된다며요. 예, 국회 다수당 당대표가 법원 세 군데를 뺑뺑이 도는 거는 그 조리돌림이지 뭐.
그것도 그렇고 조사도 그렇고 그리고 체포동의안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렇고 조리돌림 맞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조리돌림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시면서 나는 수모를 잘 못 견디는 정치인이었는데 수모를 견뎌라 라는 요지의 글을 쓰셨거든요. 근데 우선 본인은 수모를 잘 못 견디는 <laughs> 정치인이었습니까?
그렇죠. 지잘난 맛에 사는 놈들은 수모를 잘 못 견뎌요. 수모라는 거는 남한테 모욕을 당함 이렇게 나와 있어 사전에.
네.
정치를 하다 보면 불가피하게 수모를 당하는 상황이 와요. 끝도 없이.
노무현 대통령이라도 말씀하셨던데.
예, 뭐 그분도 수모를 참 많이 겪으셨죠. 예컨대 뭐 김대중 대통령 같으면 2007년 대선 때도 97년 대선 때도 그런 일이 있었죠. 무슨 이상한 극우단체에서 사상 검증한다고 불러다 놓고 정말 모욕적인 자리거든요.
한국농단. 예. 나를 설득해라. 그거 생중계했어요. 근데
예, 그거를 다 감수하셨잖아요.
웃으면서.
예,
저도 그거 기억나는데, 이야, 저런 취급을 당하고 어떻게 참지 그런 생각하면서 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정말 무엇인가를 이루어야겠다는 의지를 가진 사람이라야 그걸 견딜 수 있는 거예요.
저도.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본인 입으로 수모를 견뎌야 한다는 말을 하셨다고 하던데 언제 그런 말을 하신 거예요?
그 사석에서는 하셨지만 공식적으로는 그 표현 절대 안 하시죠.
예. 근데 들으신 거 아니에요, 사석에서.
예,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어떤 상황에서?
그 이제 대전시의 지구당 위원장들하고 이렇게 좀 부탁을 해가지고 야, 오늘 이인제 후보가 한 바퀴 돈다는데, 예, 2002년 그 대선, 예, 국민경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충청권에 약해서 우리는 대의원들, 당원들, 선거인단을 못 불러 모으잖아요.
아, 2002년 대선 경선 당시에.
그런데 충청도에서는 이인제 후보가 세니까 그 양반이 왔다가 그 당원들을 만나고 떠나면 불 꺼지기 전에 우리가 빨리 들어가서 우리도 인사 좀 하자.
세니까. 아, 그러니까 <laughs> 이인제 당시 후보 같은 민주당 후보였으니까 이인제 후보를 구경하러 온 당원들이 떠나기 전에 고개 싹 들어가지고 겹불을 좀 쬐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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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많이 해요. 우리처럼 예, 조직력이 약하고 돈이 없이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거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이인제 후보가 알고 안 나온 거죠.
<laughs>
한 시간 동안 차 세우고 기다리다가 그냥 돌렸어요. 예, 그래서 그렇죠.
아, 일부러 계속 기다리라고 안 나오라고.
안 비켜주는 거죠. 예, 뭐 이인제 후보도 그럴 수 있죠. 근데 저는 굉장히 모욕감을 느꼈는데 하나도 흥분 안 하시더라고요.
뭐라 그때 수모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그때 이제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런 거는 이거보다 훨씬 심한 수모를 견뎌야 된다고 정치인은 그런 말씀하셨는데 실제 제가 정치를 잠시 해보니까 예, 저도 10년이면 잠시예요.
한 10년 하셨죠, 잠시는.
10년 하고 그만두는 사람 잘 못 봤잖아요. 근데 열린우리당 시절에 제가 당대표 출마를 했을 때인데 그때도 이제 어떤 분이 어떤 다른 유력한 후보가 어디 투표 전날 이제 서울에 있는 모 호텔의 식당에 그 대의원들을 불러 모아서 지금 저녁 먹었으니까 그 양반 지금 막 나갔다 빨리 와라. 그래서 쫓아갔거든요. 인사라도 해라 그래.
<laughs> 그렇게 표니까.
네, 갔는데 야 정말 양주병에 굴러다니고 얼굴이 시뻘개진 술 먹은 그런 중년의 대의원들이 제가 젊긴 해도 명색이 당대표 후보인데 반말로 찍찍하면서 예,
아, 반말해요? <laughs>
그런 거를 저는 잘 못 견뎌요. 그러니까 지 잘날 맛에 뭐 하는 놈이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저 같은 놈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런 점들을 돌이켜 볼 때 지금 이재명 대표가 어떤 그 모멸감을 느끼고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고, 근데 참 잘 견디는 것 같아서 이 사람 나보다 훨씬 낫구나 정치인으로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니 뭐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미디어에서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와 재판을 보는 시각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미디어에서는 놀려먹고 조롱하고 비하하고 뭐 유죄로 단정하고 이런 보도가 거의 다잖아요. 근데 예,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을 텐데 예, 그런 관점은 전혀 보이지 않으니까 뭐 그렇잖아요.
포털에 노출된 건 그게 전부죠. 절반은 있죠, 최소한.
제 생각이 옳다는 증거도 없고 그렇지만 원래 민주주의 공론의 장이라는 거는 존재하고 있는 여러 시선들이 다 노출이 되고 그런 것이 서로 주고받으면서 시민들이 자기 의견을 형성할 때 참고가 되도록 하는 게 공론장의 기능이니까 이런 시각도 담론의 이 시장에서 시민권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런 마음으로 그냥 주관적인 소감을 써본 거죠. 뭐 별.
근데 이제 그렇게 느꼈던 분들이 정말 많았나 봐요. 그러니까 조리 돌림 당하고 있는데 언론도 말씀하셨듯이 일방적으로 공격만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시각을 가진 분들도 절반은 있을 텐데 그 시각이 전혀 반영되지 않으니까 답답하다가 그 글을 보고 이제 공감하는 분들이 많았나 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수모를 겪고 있는데 이걸 잘 버텨라.
버텨라라는 건 아니고 버텼으면 좋겠다. 제가 무슨 권리가 있어서 이재명 대표 보고 <laughs> 버티세요 이렇게 하겠어요? 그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어느 정도는 아는데, 예, 그냥 잘 견뎌줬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이야기를 한 거죠.
본인도 겪어봤으니까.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불체포 특권 포기하지 말고 재판정 드나든 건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대표 국회의원 권한 충분히 행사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가하는 조리돌림을 인간적, 정치적, 법률적으로 견뎌내기 바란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기대등의 원칙이라는 게 법정에서만 필요한 건 아니에요. 법정에서 형사법정에 서거나 혹은 민사법정에서 원고 피고로 다투게 되면 무기대등이에요. 서로 간에 같은 기회를 가지고 다퉈야 돼요. 근데 정치도 무기대등의 원칙이 적용돼야 돼요. 같은 무기로 싸운다는 게 아니고 자기가 가진 무기로 싸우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권이라는 무기를 동원해서 공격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불체포 특권이라는 방패를 가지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당대표의 권한, 국회의원의 권한을 가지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이 정치 무대에서는 각자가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을 가지고 싸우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일방적으로 네가 가진 무기를 내려놓고 상대방의 무기로만 싸워 라고 말하는 게 불체포 특권 포기론이에요. 그런 주장하는 분들은 어디 가서 자원봉사를 하거나 뭐 사회사업을 하거나 이런 거 해야 돼요. 정치를 하면 안 돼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예.
그런데 그게 이재명 대표한테는 굉장히 어렵고 잔인한 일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견뎌야죠. 다 그거 못 견디면 이제 못 하는 거예요.
그 정치적 리더라는 게 결국은 다 그 과정을 거쳤다.
그럼요. 뭐 모든 나라에서 그런 건 아닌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민주주의 그 역사가 오래되지 않았고 이렇게 헌법과 법률의 취지를 위반하면서 마구잡이로 권력을 행사하는 대통령이 들어오면 그냥 민주주의 규칙이나 규범, 관습 이런 게 다 무너지잖아요. 한순간에. 이런 아수라판에 아니 상대방이 짱돌 정도 드는 게 아니고 막 잭크나이프부터 시작해갖고 막 세 사람까지 다 동원해서 오는데 우리에게 품격이 없으니까 품위 있게 국민을 믿고 판사를 믿고 양복 딱 차려입고 가서 해요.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정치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
근데
그냥 자기 인기 얻으려고 하는 말이지 진지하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싸움의 성격을 파악하고 여기서부터 벗어나는 이걸 극복하는 어떤 방안을 고민하고 이렇게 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말하면 언론에서 엄청 좋아하니까.
민주당 내에도 그런 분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좀 있죠. 그 정도면 조금 있는 거예요. 예, 그 정도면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예. 근데 그게 그 언론이 지금 거의 90% 이상 친윤이라고 제가 늘 주장하는데 거기다가 확성기를 대잖아요. 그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하면 원래는 영향력이 하나도 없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분들이 자기 페이스북에 올리거나 이러면 보는 사람도 없어. 친구도 많지 않고 퍼나르는 사람도 거의 없어.
친구도 많지 않고.
그러니까 그냥 아니 제 글은 시민언론 민들레는 포탈에 오르지도 않아요. 아직.
네.
근데 사람들이 퍼나르잖아요. 왜냐하면 공감이 일부 되는 분들이 있으니까.
네.
근데 그렇게 주장하는 민주당에 있는 분들은 그렇게 저처럼 포털에 안 올라오는 매체에 글을 올리면 퍼지지도 않아.
아무도 몰라요.
예, 아무도 몰라. 근데 그거를 확성기를 대주잖아요.
의도가 있죠.
그럼 온 동네 꽉꽉꽉 이장님 방송 울리듯이 울리는 거야. 주민 여러분 아침 7시 날이 밝았습니다. 일어나세요. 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그게 자기의 영향력인 줄 알아요. 예? 그게 자기 영향력인 줄 알아.
체포동의안은 어떻게 보셨어요? 체포동의안 때 표결 결과에 대해서.
뭐 그 정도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죠, 저는.
그 정도.
예.
근데
근데 많지는 않더라고. 뭐 한 교섭단체 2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분들은 의도가 뭘까요? 원하는 게 뭘까요? 저는 항상 그게 궁금하던데. 그래서
그냥 이재명이 싫은 거예요. 그 정도 이해해요. 이재명을 싫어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죠. 예.
있죠, 그건.
왜냐하면 공자님이 그 얘기 했잖아요. 논어에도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이 마을 사람 모두에게 칭찬을 받으면 좋은 사람입니까? 제자라고 물었어요. 제자가 물었어요. 그러니까 공자님이 아니라 그러잖아요. 왜 아닙니까? 그랬더니 마을 사람 중에 착한 사람만 있으면 그렇지. 근데 마을 사람 중에는 착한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는데 착한 사람 나쁜 사람 모두 다 칭찬하는 사람이 어떻게 좋은 사람일 수 있냐고. 다 그런 거예요. 이게 그 정치나 이 사회 영역에서는 절대 진리라는 게 없잖아요. 그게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우리가. 다만 누가 옳은지를 우리가 확정할 수 없기 때문에 다수가 옳다고 생각하는 쪽이 옳을 가능성이 더 많다고 인정을 하자. 그래서 이 민주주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 안에서도 이재명 대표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든 그 싫어하는 어떤 감정이나 생각을 표현할 수 있고요. 근데 체포동의안 투표는 의사표현 방법이 아니잖아요. 거기 그 무기명 비밀 투표예요.
네.
그거 무슨 의사표현이 돼요? 의사표현이 되려면 나는 찬성 찍었어. 왜? 이래 이래서. 이재명 감옥 가야 돼. 이렇게 말하는 게 의사표현이죠. 근데 무슨 충무공 의사표현이에요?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내가 찬성표를 찍은 것을 절대 국민에게 알리지 말자. 이러면서 찬성표를 찍어. 그게 무슨 의사표시예요?
이거 왜 그랬을까?
그냥 의사표시라기보다도 의사표출, 의사배설 그런 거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예. 그렇죠.
나 공천에서 배제하면 안 된다.
예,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표현한 의사는 민주당에서 이재명을 싫어하거나 이재명을 제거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표현한 거예요. 그게 자기 임은 드러내지 않아요.
다음 만약에 체포동의안이 오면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그건 이제 살벌하죠. 숨막히는 승부가 펼쳐지겠죠. 정말 민주당이 파탄으로 가는 것을 감수하고라도 내가 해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한 27명 정도 있으면 가결되죠. 뭐 그런 사태가 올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안 올 가능성이 좀 더 있지 않을까. 그 정도 배짱이 있을까? 이렇게 하면 또 도발이 되니까 그러지 마세요라고 말하고 싶죠. 예.
그러니까 불안감이 기본적으로 그 말씀하신 싫어하는 것도 있고 불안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디어에서 말하는 것 중에 제가 제일 좀 이건 고약하다고 느끼는 거는 제가 그 칼럼에서 정보 불균형 얘기를 했잖아요.
불안감이.
정치인은 자기가 정치업자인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정치를 하는지, 그러니까 내가 정치로 살아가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정치를 위해서 정치를 하는 사람인지 본인은 알아요. 근데 이것을 밝힐 인센티브가 없어. 이거 밝히면 손해야.
손해죠. 내가 정치업자라고 그러면 손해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정치인은 정치하는 사람은 직업 정치인은 정치 서비스 공급자인데 이 서비스 공급자가 왜 이 서비스를 공급하는지를 밝히는 것이 자기의 손해예요.
대의명분이 필요하지 항상.
그러니까 안 밝히게 돼. 그렇게 되니까 다 코스프레는 공익을 위해서 하는 걸로 코스프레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공익을 위해서 하는 사람이 그 말을 해도 유권자가 믿어줄
안 믿어주지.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권자는 일단
예. 의심하죠.
의심하는 게 합리적이죠.
예.
그래서 정치 공급자와 정치 서비스 수요자인 유권자 사이에는 정보의 불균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민들은 당연히 모든 정치인을 불신하는 게 기본 디폴트 값이에요.
예. 예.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경우에 그 사람을 믿어주거든요.
그렇죠.
예.
그때서야.
그런데 그 과정에 수모를 겪게 되죠. 그게 저같이 지잘나만 사는 놈은 그 기간을 못 견디는 거예요. 아, 쪽팔려 이러면서 정치를 해야 되나? 아, 그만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 나가서도 잘 살 수 있어.
그럼요. 왜냐하면 정치를 안 하는 거 다른 일을 하는 게 돈벌이도 더 잘 되고 그리고 정치하면 맨날 을이잖아요. 누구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그런 거 안 해도 되고 그런 거여서 누구를 구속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시민들 대부분은 구속해 그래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불신하니까. 근데 이재명 대표가 뭐 반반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그 대단한 겁니다, 사실은.
이 정도면.
예, 그러면 국회에 대한 신뢰도가 20%도 안 되는데, 예, 그런 얘기 좀 하고 싶었던 거죠. 꼭 옳다는 증거는 없고 그냥 이런 시각도 있어요라고.
내 말에 꼭 옳다는 증거는 없는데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예, 예. 아, 그게 자유사회 아니요.
그걸 널리 알리고 싶다.
예. 아니 널리 알리고 싶은 건 아니고 그냥 뭐 이런.
널리 알려졌어요 이미. 더 널리 알리려고 모신 거예요.
아, 난 총수가 오라 그래서 그냥 온 건데.
<laughs> 수모를 견디라는 말이 그게 와닿았나 봐요. 수모를 견디는 힘을 잃지 말아라. 그게 필요하다, 정치가한테는.
예, 그 큰 정치인한테는 그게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하다.
예.
자, 다음 주에 또 모시겠습니다. <laughs>